집에 지금 밀가루가 부족해가지고 나머지는 통밀가루로 넣어줄게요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이렇게 돼서 여기다가 넣고 넣어서 한 30분 정도 바로 식혀볼게요. 너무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. 어떡해. 이렇게 섞어주면 끝입니다. 짜잔. 우와! 우와! 엄청 잘 된 것 같은데? 오늘 뭔가 <laughs> 성공할 것 같은데? 너무 귀엽지 않나요? <laughs> 이렇게 딱 8개 완성했습니다. 짠! 역시 눈으로 보기에 쉬워 보이는 건 진짜 어려운 거라니까요. 그 사람이 진짜 기술이 뛰어나서 쉬워 보이는 거지.
뒷면이 요런 게 최선인 것 같아요. 더 예쁘게는. 아까 만들었던 이 슈크림 넣어서 만들 겁니다. 약간 요런 느낌으로다가 갑니다. 요렇게 하나랑 그다음 요렇게 하나가 나왔습니다. 단팥빵 사면 여기 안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걸 눌러줄 거예요. 얘 터질 것 같아. 어떡해. 터지면 안 된다, 너. 짜잔. 여기가 왜 배꼽이 이렇게 올라오는지 잘 모르겠어. 또 좀 안 예쁘게 만들어진 걸. 일단은 얘. 한번 까볼게요. 아, 뜨거워. 익었을까요? <gasps> 와, 와, 진짜 너무 맛있는데요? 이게 또 금방 갓 나온 거 먹으니까. 짜잔. 제가 그 통밀가루랑 좀 섞어서 그런지 그 통밀가루 특유의 그 향 있잖아요. 그 향이 조금 나고 빵피가 조금은 거친 느낌? 그리고 슈크림은 얘는 조금 더 포슬포슬한 그런 느낌이 좀 더 강해요.
Go ahead. You hit the green button if you don't want to leave a tip.
<gasps> 우와, 맛있을 것 같은데? 완전 맛있을 것 같은데? 새로 나온 게 있다고 하길래 시켜봤고 이렇게 토핑 3개 넣어가지고 주문했습니다. 저희 ranch 소스도 하나 시켰는데 그거 못 받았어요. 잘 먹겠습니다. 오늘 오랜만에 맥주도 나 진짜 오랜만에 먹지 않아?
완전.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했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이게 한 조각이야.
음.
엄청 커.
아,
맛있나요? 음! 음!
음.
그러니까 내가 토핑을 되게 잘 골랐네.
완전 잘했어.
음.
응,
딱 버섯이랑, 그지?
음,
맛있어?
음. 토핑 너무 잘했어.
너무 잘했지?
음,
근데 이건 속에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.
음,
응. 와, 이거 맛있다.
맛있대. 오랜만에.
응. 이거 맛있다, 오빠. 엄청 약간 좀 무거운 느낌? 아, 취하는 것 같아. 두 입 먹고 취했다.
음.
<laughs> 빵해장 해야지, 오빠.
많이 해야지.
빵해장 위해서 <laughs> 컵라면 끼렸습니다만.
할인할 때 산 거.
이거? 어, 맞아. 이거 그때 크로거에서 0.7불인가? 그치. 할인할 때 조금 쟁였어요. 너무 맛있겠다. 그냥 느끼한 거 싹 내려갈 듯? <laughs> 저걸 사냥한 걸까?
사냥했겠지? 어디서 사냥했을까?
어디서 사냥했을까, 저걸?
신기하네.
어떡해, 나 진짜 몰라. 안전거리 많이 유지해주세요. 알겠죠? 저거 뭐야, 오빠?
근데
이거 뭐야? 가까이 가지 마, 오빠. 불난 거 아니야, 차에?
그냥
곰한테 먹이 주지 마세요.
곰이랑 싸우지 말고 곰이랑 셀카 찍지 말고.
싸우지 마세요. 셀카 찍지 마세요.
음.
<laughs> 가보자고. 가봅시다. 이게 제 방망인가요? 어떤 게 제 방망이죠?
음, 음.
그럼 어떤 방망이부터 먹을까요?
이 방망이 먼저 먹을까? 이거 이렇게 뜯을 수 있나?
<laughs> 그 방망이. 아니, 안에 썰어져 있어, 오빠.
음.
그거부터 먹을까? 잘 먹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이거 먹을 수 있을까?
당연하지.
응.
우와.
우와, 우와, 예쁜데?
음.
완전 가을이다.
응.
근데 곰 나오는 거 아니야? <laughs> 얘네 맛 좋은 애들 왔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나? <gasps> 와, 미쳤다. 너무 예쁘다. 와. <gasps> 어떡해. 너무 예쁘잖아. 너무 예쁘다. 너무 예뻐. <gasps> 뭐야, 이거? 대박이야.